2023년 연말정산을 시작하겠습니다. 연말정산 소득 공제 입력 본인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인적정보 탭으로 이동하여 사원 인적정보와 가족정보를 입력합니다. 연말정산 담당자가 인적정보 각 컬럼 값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을 듣고 설정해보세요.
국내 대한민국 거주 중이고 국적이 대한민국이신가요? 거주자 여부를 체크하고 거주지국과 국적을 대한민국 거주지국 코드와 국적 코드를 KR로 입력합니다. 외국인이신가요? 국적을 수정 입력합니다. 국적을 수정 입력하면 국적 코드는 자동 입력됩니다. 외국인이신 경우 외국인 여부에도 체크합니다. 세대주이신가요? 세대주인 경우 체크합니다. 미체크 시 주택 마련 저축 공제 금액이 계산되지 않습니다. 무주택자이신가요? 무주택자에 해당할 경우 체크합니다. 체크 여부는 주택 임차 차입금과 주택종합 청약 저축 월세액 계산에 영향을 미치며 출력물 월세액 거주자 간 주택임차 차입금 원리금 상환액 소득 세액공제 명세서에 반영됩니다. 미체크 시 주택임차 차입금과 주택청약 종합저축 월세액이 계산되지 않습니다. 여성 근로자이신가요? 2023년 근로소득 금액이 3천만 원 이하인 여성 근로자로서 배우자가 있는 여성 근로자 혹은 배우자가 없는 여성 근로자로 기본공제 대상자가 있는 세대주인 경우 체크합니다. 배우자가 없고 가족 중 기본공제 대상자가 없는 경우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한부모이신가요? 배우자가 없고 기본공제 대상 직계비속 입양자가 있는 경우 해당됩니다. 한부모 공제, 부녀자 공제에 모두 해당하는 경우 한부모 소득공제를 적용하므로 한부모 공제에만 체크합니다. 올해 인적공제 대상이 변경되셨나요? 하단의 사원 가족정보 내역 중 올해 기본공제 대상이 변경이 있는 경우 체크합니다. 외국법인 소속 파견 근로자인 경우와 종교 관련 종사자인 경우 각각 체크합니다.
다음에는 연말정산 담당자가 하단의 사원 가족정보 각 컬럼 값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설명을 듣고 설정해보세요.
작년에 에버페이롤 또는 ERP로 연말정산을 처리한 경우 전년도 내역으로 가져오기를 실행합니다. 전년도 입력한 부양가족 정보가 동일하게 입력됩니다. 가족정보로부터 가져오기를 실행하면 인사정보에 입력된 가족정보가 자동 입력됩니다.
참고로 인사정보에 입력된 가족정보가 없는 경우 직접 수기로 가족정보를 입력합니다. 추가 입력할 부양가족이 있는 경우 하단 시트에 부양가족을 추가 입력합니다. 성명, 주민등록번호, 관계를 입력합니다. 올해 출산 입양자가 있는 경우 출산 입양 컬럼에 선택하여 입력합니다. 참고로 2023년 귀속 연말정산 신고분부터 손자녀가 자녀 세액공제 대상에 추가되었습니다. 손자녀인 경우 관계를 직계비속자녀 입양자 손자녀를 선택합니다. 부양가족 중 외국인이 있는 경우 외국인 여부에 체크합니다. 주민등록번호가 없는 경우 외국인 여부에 체크한 후 여권번호를 입력하고 여권번호로 출력에도 체크합니다. 본인 또는 가족 중 장애인이 있는 경우 장애 구분을 선택 입력합니다. 가족 중 소득금액 기준이 초과하는 경우 소득금액 기준 초과 여부에 체크하고 기본 공제를 대상 아님으로 선택 입력합니다.
소득금액을 초과하고 기본공제 대상이 아닌 부양가족은 왜 입력하나요?
소득금액 기준이 초과되는 부양가족은 기본공제 등 공제는 받지 못하지만 의료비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상단의 인적공제 도움말을 참고하세요.
소득금액 기준 초과 여부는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소득금액 기준 초과 여부 체크 시 소득금액에 대한 내역은 국세청 자주 묻는 Q&A의 설명을 참고 바랍니다.
인적정보 입력이 어렵지 않으시죠? 소득세액공제 탭으로 이동합니다. 소득세액공제 내역을 입력하기 전 간소화 자료를 국세청 홈택스에서 다운받으세요. 다운받을 경우 비밀번호 설정을 하지 않습니다. 다운받은 PDF 파일 이름을 변경하거나 수정하면 안 됩니다. 연말정산 담당자가 소득세액 공제 입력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단 시트의 국세청 제공자료 입력 탭으로 이동합니다. 파일 찾기를 실행합니다. 홈택스 간소화 서비스에서 다운받은 PDF 파일을 선택하여 업로드합니다. 처리를 실행합니다. 각 탭으로 이동하여 업로드된 PDF 자료를 탭별로 확인합니다. 업로드된 내역은 삭제하거나 추가 입력할 수 있습니다.
기부금 탭으로 이동합니다. 기부금 조정 명세 생성을 실행합니다. 기부금의 경우 2월 기부금이 반영되어야 하므로 조정명세 생성 처리를 반드시 처리해야 합니다. 간소화 자료 외 기부금 영수증 등이 있는 경우 수기로 시트에 입력합니다. 수기로 입력 전 기부금 조정명세 생성된 내역이 있는 경우 행을 선택하여 행삭제를 실행합니다. 하단 시트의 수기로 영수증을 보고 기부한 본인 또는 가족을 선택하고 기부 건수, 금액 등 기부 내역을 입력하고 저장합니다. 영수증을 보고 수기로 입력하는 경우 국세청용 컬럼에 체크하지 않습니다. 저장 후 기부금 조정명세 생성을 처리합니다. 기부금 외에도 의료비의 본인 안경 구입 및 교육비의 중고교복 및 체육복 구입 등 간소화 자료에 없는 영수증 내역을 입력하면 됩니다. 대학 입학 전용료, 수능응시료 공제가 2023년 1월 1일 이후 지급하는 분부터 적용됩니다. 참고로 2023년 기부유형 중 고향사랑기부금 항목이 신설되었습니다. 2023년 기부금 유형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노동조합비 기부금 공제에 대한 개정으로 인하여 기부금 명세서에 노동조합 회비 명세란이 추가되어 시스템 기부금 탭에 노동조합비 여부와 적정공시 여부 칼럼이 추가되었습니다. 노동조합비가 있는 경우 설명을 참고하여 입력 또는 수정 입력합니다. 2023년 귀속분부터 간소화 PDF에서 현금 영수증 내역이 제공되며 신용카드 공제를 받지 않고 월세 공제를 받을 경우 제공됩니다. 월세액 공제와 신용카드 공제를 중복하여 공제받을 수 없으므로 월세액 공제를 받은 경우에는 신용카드 공제를 받을 수 없으니 신용카드 공제 금액에서 차감해 주어야 합니다. 그 외 소득세액 공제가 있을 경우 그 외 소득세액 공제 탭에 입력합니다. 우리 사주조합 출연금은 벤처기업인지 그 외인지에 따라서 한도를 감안하여 입력합니다.
소득세액공제 탭의 각 탭별로 우측 상단의 도움말도 참고해주세요. 소득세액공제 탭 입력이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2023년 첨부파일 탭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연말정산 담당자의 설정에 의해서 첨부파일 기능은 활성화됩니다. 첨부파일 탭이 있는 경우 다음 영상을 참고하여 업로드합니다.
2023년도부터 첨부 파일 탭을 제공합니다.
연말정산 담당자의 안내에 따라 해당하는 대상 파일을 파일 업로드를 선택하여 업로드합니다. 대상 파일 외 파일은 하단의 기타 파일로 업로드합니다. 업로드한 파일은 연말정산 담당자가 입력한 내역을 자료 검토 시 활용합니다.
2023년도에 입사하셨나요? 2023년도에 전근무지 소득 내역이 있는 경우 다음 영상을 참고하여 전근무지 정보를 입력합니다.
2023년 입사 전 전근무지가 있는 경우 전근무지 소득정보를 입력합니다. 근무지명, 사업자 등록번호 등 근무지 정보를 우선 입력합니다. 중소기업 취업자에 대한 감면 등 세액감면 대상자의 경우 세액감면 종류를 입력하고 세액감면 기간을 입력하고 저장합니다. 저장된 행위 순번을 선택 후 더블 클릭하면 우측의 소득금액란이 활성화됩니다. 전근무지의 근로소득원천 영수증을 보고 각 항목의 금액을 입력합니다. 소득세, 지방소득세, 농어촌 특별세의 경우 근로소득원천 징수영수증의 결정세액의 소득세, 지방소득세, 농어촌 특별세 금액을 입력합니다. 상단의 출력 버튼을 실행합니다. 출력 구분을 선택하여 출력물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조정신청은 원천 징수하는 세액을 80%, 100%, 120% 중 선택할 수 있으며 분납 신청은 차감징수세액이 10만원 이상인 경우 분납 신청에 체크하면 3개월 분납 처리됩니다. 입력을 모두 완료하고 상단의 개인 마감을 실행하여 마감 처리합니다. 마감 후 공제 종합정보 탭에서 오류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류 내역을 보고 입력한 내역을 수정합니다. 참고로 오류 내역에 오류로 표시되는 건은 반드시 확인해 주시고 확인으로 조회되는 건은 확인 후 입력에 문제가 없으면 확인용 메시지는 참고만 합니다.
소득 공제 입력이 끝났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는 입력한 내역을 바탕으로 연말정산 담당자가 정산 처리하기 전에 정산 시뮬레이션을 처리하여 결정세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상 환급 금액 또는 징수 금액을 참고하세요.
상단의 정산 시뮬레이션 버튼을 실행합니다. 연말정산 시뮬레이션 본인 화면으로 이동됩니다. 상단의 정산 시뮬레이션 처리를 실행합니다.
시뮬레이션 탭에서 세금 적용 구분별로 시뮬레이션 처리가 되며 정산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소득자 개인이 자신이 입력한 소득세액 정보를 통하여 표준세액 공제를 적용하는 것이 유리한지 일반적인 정산 처리가 유리한지 확인 가능합니다. 유리한 금액이 최종 탭에서 조회됩니다. 산출 근거를 실행합니다. 항목 구분별로 계산 근거 내역 조회가 가능합니다. 시뮬레이션 계산값은 참고용이며 연말정산 담당자가 자료 검토하여 최종 정산 처리 후 최종 결정세액이 확정됩니다. 확정된 금액은 연말정산 결과 조회 본인 화면에서 확정된 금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담당자가 작업하기 전에는 값이 조회되지 않거나 해당 화면이 보이지 않습니다. 담당자가 작업하는 동안 기다려주세요. 정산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연말정산 담당자가 처리 전에 근로자가 세금을 얼마 환급받고 추가 납부해야 하는지 알 수 있어 편리하시죠? 연말정산 담당자가 마감 처리하기 전에는 정산 시뮬레이션 처리 후에도 개인 마감을 취소하고 입력한 금액을 수정하고 다시 정산 시뮬레이션 처리를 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